티켓 받았어요. 수요일인데 사람이 좀 많긴 하네요. 근데 측면이긴 해. 캐리비안 베이 아니 캐리비안의 해적. 머리를 따주는 선우. 머리 끈주세요. 아, 네. 우린 해적이 될 거예요.
우리는 캐리비안 해적.
怎么样？还想要那些金银？咱们在下 Jack Sparrow 船长为您效劳。
우와! 우와! 주토피아 존에 입장하는 줄입니다. 놀이기구가 아니고 줄 서는데도 줄을 서야 해요. 칠십 분입니다. 아, 그래도 시원해서 다행이다. 주토피아 입장!
예. 중국 상호부에 보면
응? 그게 산사야?
그게 산샤야.
아,
맛있어?
아, 눈부셔. 주토피아의 동방명주.
以特邀嘉宾的身份参加我庆祝动物城日的早午餐。
真的吗？您的心
他可真好，真讲究。
特意。
주토피아 놀이기구는 칠십 분 기다린 데서 안 타려고요. 재밌긴 하다던데.
뭐라고?
안녕, 주토피아야, 잘했어.
가자.
여기 안 뜨던데?
여기 안 떠? 이거지?
와.
푸 돌려서 보여줘. 네, 안녕 푸야.
No.
어? 어?
어, 받아줘.
누구세요? 푸가, 푸가 왜 이러세요?
받아줘.
어?
빵만 먹었어.
근데 맛있어. 근데 맛있어. 버터 맛이 헉, 소고기야?
응.
맛있어?
완전.
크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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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에 들어왔어요. 장난감 나라. 어. 우와. 헐, 근데 구십 분 어떻게 생각해? 예.
아예 하고 싶은 거.
야, 여기 잠깐 서봐. 여기 길이 개, 되게 예뻐. 길이 그 게임 월드 같지 않아?
어, 야, 여기 좋다. 어. 무서워.
무더워요? 헐, 무서워. 난 안 무서워, 근데. 선우는 겁쟁이.
걱정이 할래.
<laughs> 그래, 그래. 와, 진짜 재밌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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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엉덩이 뜨고, 선우 막 무섭다고 울고.
아니, 그 뒤에서 떨어질 때는 괜찮은데 앞에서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와, 진짜 심장이 막, 막 올라갔다 막, 막 내 진짜 내 목구멍으로 내 심장이 나오는 줄 알았다니까?
이렇게. 와. 진짜. 너무 재밌어. 엥? <laughs> 너 되게 추상적으로 말 잘한다.
好朋友，你笑起来真是太可爱了。
也太可爱了。 어디 여기 또 봐줘. 어, 봤다. 안녕. 나 사실 퍼레이드 막 기대는 안 했어.
아니, 안 했지.
근데 캐릭터 하나하나 다 귀엽다. 그리고 행동 이렇게 다 손 흔들어주는 게 되게 감동적이야, 약간.
맞아, 웃었어.
이제 트론 타러 갑니다.
저거야?
네. 이거 진짜 재밌대. 이거 진짜 꼭 타야 된다고 소문이 자자해. 왜 다들 뛰는 거야? 왜, 왜 다들 뛰는 거야? 어. 어, 이 오토바이. 어, 어, 오케이. 너 어떠세요?
같아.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과부하로 재밌을 것 같아.
왜? 너 부담스러워?
긴장돼. 빠르잖아, 저. 이게 막 돌아? 그러니까 막 삼백육십 도 돌아? 돌아?
아까 봤어.
도는 걸? 어. 지졌어.
우와. 트론 소감이 어떠세요?
와. 와.
와, 진, 아니 근데 진짜 정신없고, 근데 진짜 약간 멍 때리면서 진짜 재밌었어.
우와. 아니, 아니 이게 턱 떨어지는 거 없이 이렇게 재밌는 건 처음이야.
어, 그니까 약간 갑자기, 갑자기,
이게 가속도가 붙는 거 아닐까?
어, 막 엄청 가파르지는 않았어.
어.
그리고 어두워서 더 재밌는 것 같아. 왜 인기 많은지 알겠어.
우와.
우와.
우와. 말이 안 나와.
안녕, 스티치야.
빵미에. 빵미에요, 빵미에.
냠냠.
뽀삐, 뽀삐, 뽀삐.
오. 완전 깨끗하다. <laughs> 딤섬이 늦게 나와서 그래요.
이미 끝낸. 짱.
행복해요. 커피와 함께라면. 매너스 커피. 예? 커피 아도나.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여긴 성 아니에요. 야! 어, 야, 뮬란 있어. 뮬란 안녕. 뮬란 你好. 공주샵. 오.
이게 오늘 중에 제일 신난 것 같아.
귀여워. 어떡해. 이 친구 너무 귀여워. 안녕. 음. 헐, 나 이거 살까?
진짜?
이거 미녀와 야수 그, 그 아, 아이잖아.
어. 얼마라고요?
구십구 원이요. 어떡하지? 야, 근데 진짜 진짜 살까? 어떡해? 어떻게 생각해? 만 팔천 원?
근데 귀엽, 귀엽긴 하다. 생각날 것 같으면 사. 근데 이건 여기밖에 없어. 지금 결정해야 돼. 딱 마음에 들 때 사.
헐, 야. 야, 이것 봐.
언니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 주전자.
아니야. 결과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과연 샀을까요?
네, 샀을까요?
여기는 성 안에 있는 백설공주 놀이기구. 근데 손님이 네 명밖에 없어요.
浪漫、惊险、邪恶、友情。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您想知道什么？
如果他出现，对我说，这样吧，趁他们不在，我们来把快乐歌，嗯，唱着那歌儿一起。
<laughs> 어? 엥? 엥? 응?
피터팬.
피터팬 놀이기구. 피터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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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링키독 타러 가는 중.
깨.
일어나. 야, 은근히 빨라.
아니 이게 오락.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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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진짜 은근히 빠르다.
어머머머.
야, 재밌다. 뭐야, 재밌다. 불꽃놀이 기다리는 중. 어. 야, 대박.